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명학입니다. 일월의 세 번째 위클리뉴스 지금 시작할게요. 십구 일 오늘 주일부터 이십일 일 화요일까지 우리 교회 본당에서 이광순 목사님과 함께하는 신년 말씀 잔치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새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하는 우리 대덕한빛 청년대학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세한 일정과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대덕한빛 청년대학 공동체의 미디어 부서 이엠 선교부에서 함께할 작가를 모집합니다. 교회 공동체에 대한 관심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있는 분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자세한 문의는 김진주 자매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다양한 주일학교 부서들이 있는데요. 새해를 맞아 많은 주일학교 부서에서 함께할 청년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년부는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이 함께 예배드리는 부서인데요. 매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사회교육관 사 층에서 예배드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박준우 형제에게 해주세요. 계속해서 주일학교 부서 모집 광고입니다. 매주일 열두 시 사회교육관 사 층에서 진행되는 영어 예배부에서 함께할 반주자를 모집하고 있고요. 매주일 열 시 삼십 분 제일 세미나실에서 진행되는 초등부에서는 함께할 찬양팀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영어 예배부는 권영아 자매에게, 초등부는 류진 전도사님께 문의해주세요. 다음 주일은 예배 후 코이노니아와 목장 모임이 없습니다. 영유아 이 부와 중등부에서 교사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부 예배 건반과 베이스 파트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스쿨에서 함께할 교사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오백육십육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히 우리나라 고유 명절 설날이 있는데요. 가족들과 이웃들과 친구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